한국어 기자생활 삼십사 년차 타이완인과 타이완 생활 십 년차 한국인이 함께하는
대만과 한국의 다양한 문화 이야기. 안녕하세요. 타이베이 토크 노혁이입니다.
백조미. 네, 오늘은 여행과 관련이 있긴 하지만 여행도 수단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데 비행기 타고 해외에 가는 거는 아주 당연한 걸로 우리는 생각을 하고, 물론 크루즈 여행도 있겠지만, 다만 우리가 거기에 착지한 후에, 그러니까 도착한 후에는 교통수단이 있어야 되겠죠?
네.
기차도 탈 수 있고 지하철도 있고 버스도 있고 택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 외에 현지에서 개인 투어 하시는 분 중에서 택시 투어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네.
왜냐면 타이완에서 정말 많이 보이죠, 그게.
그렇죠.
九份, 십분, 예료 이런 데 가면은 택시 투어가 엄청나요.
네네. 네. 엄청나죠. 네.
관광단체 말고도 그냥 개인적으로 친구랑 또는 가족만 같이 오신 분들 보니까 그게 많은데, 아무래도 그렇죠.
네네.
사람 사는 곳은 좋은 사람도 있지만 나쁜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그 택시 투어도 좋은 사람을 만나면은 여행 자체의 기쁨을 배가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불행하게도 나쁜 기사를 만날 수도 있잖아요. 아무래도 현지에서 만나는 사람이 좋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럼 택시 투어를 하고 싶다. 추천 좀 해주세요. 어디가 좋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코스? 어떠한 택시 투어? 외국인은 아마 이게 필요할 것 같은데요. 노 작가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안전하고 가장 친절한 기사님들이 있는 게 대만 택시인데, 사실은 이천십칠 년인가요?
네.
그 한국의 여대생들이 왔다가 좀 불미스러운 안 좋은 범, 음, 일이 있었죠.
네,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예. 정말 안 좋은 일이죠. 예, 그런 사람 때문에 진짜 나라 망신이에요. 예.
네, 그때는 정말 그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물을 다 흐리게 만들었던 케이스인데요.
강물을 다, 아, 흐트러 나갔죠. 예, 예, 예. 네.
그 이후에 사실은 범인도 굉장히 이제 크게 처벌을 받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코로나를 지나면서 여행하는 방식도 많이 이제 변화된 것 같아요.
네. 네.
예를 들면 뭐 에어비앤비라는 이제 숙박 공유 이제 사이트가 생겨서 이제 기존 숙박업소 말고도 이제 자기의 방을 쉐어할 수 있도록 모르는 사람의 집이라도 그런 게 생긴 것처럼, 어, 최근에는 이제 뭐 케이케이데이라든지 클룩이라든지 들어보셨나요?
네, 그건 숙박이죠. 예. 네. 네. 예. 어, 그런 거는 다 이 하나의 플랫폼이잖아요. 그죠?
네네. 그 플랫폼이 요즘에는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예전에 택시 투어를 하려고 했으면 카카오톡 아이디를 어디선가 보고 연락을 따로 취한다든지 아니면 여행사에 따로 부탁을 한다든지 했었어야 되는데, 요즘에는 그런 그 여행 상품을 한꺼번에 모아놓은 그 플랫폼에서 택시 투어도 같이 하고 있어요.
아, 예. 아. 그러면은 오히려 더 편해진 거 아닌가요?
그럼요. 훨씬 편해졌죠.
네.
예전처럼 이제 이 택시가 좋은지 어쩐지 막 검색하고 이러지 않아도 플랫폼을 통해서 택시 예약을 하면 예전 같으면 공항에서 사실은 타이베이를 오거나 타이베이에서 공항 나갈 때 택시를 하려면 항상 전화로 어딘가 예약을 했었어야 됐거든요.
네.
그래서 저처럼 중국어를 잘 못하는 사람은 항상 누구한테 부탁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친구들이 온 걸 보니까 뭐 전혀 이제 중국어를 모르는 사람들도 그 플랫폼이 다 그 각자의 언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예를 들면 한국어로 된 그 케이케이데이나 클룩 같은 사이트에서 이제 택시 예약을 하고 자기가 쓰는 신용카드나 뭐 아주 편리한 결제 수단으로 미리 결제를 해서 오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해지고 누가 좋은지 어떤 사람인지를 찾는 수고가 많이 덜어졌더라고요.
네. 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저도 그걸 너무 많이 봤어요.
네.
왜냐면은 뭐 알고리즘 이렇게 뜨고 그러잖아요.
네네네네.
여행이라고 딱 치면 그런 게 나오게 돼요.
네.
아, 알고 보니까 그게 지금 현재 정말 많은 사람들이 쓰는 플랫폼이네요. 내가 어디를 찾거나 여행이나 교통수단 등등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요.
그렇죠.
심지어는 티켓도 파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네. 거의 모든 여행 상품들을 그, 거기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두 회사가 어, 대표적인 그런 여행 상품 플랫폼이면서 어, 코로나 이후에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러면은요.
네.
여기에서 어떠한 코스, 그러니까 택시 투어를 한다면은 어떤 곳이 정말 여기는 꼭 가보세요라고 추천을 해주시고 싶어요.
네네.
그러니까 현지인이 아니라 여기에 살고는 계시지만 한국인이잖아요.
네.
그래서 한국인의 정서에 맞는 곳일까?
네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떻습니까?
어, 요즘에는 사실은 대만을 오는 이제 제 주변의 지인들을 보면 처음 오는 사람들이 별로 없거든요.
네.
뭐 예전에는 꽤 굉장히 많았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자주 오는 분들이라 뭐 예스진지라고 부르는 예류, 스펀, 뭐 진과스, 뭐, 뭐, 뭐 요런 지우펀 요런 요런 코스들은 아주 대표적인 코스죠.
<laughs> 네네네네. 아, 네네네. 네. 지우펀. 아, 네네네. 네.
사실은. 그리고 요 코스들은 실제로 가보면은 사실은 굉장히 실망스러운 관광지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저는 굉장히 어렸을 때 환상을 품고 있었던 게 그 네덜란드인가요?
네네네. 그렇죠.
그 덴마크의 그, 그 인어가 있는 그 바닷가에 있는 인어 동상인가요?
아, 네네네. 덴마크. 예. 네. 네네네. 덴마크요.
그게 굉장히 그 보고 싶고 막 이랬었었는데 실제로 가보고 너무너무 실망을 했었던 기억이 딸랑 그거 하나 있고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이제 요 예류나 스펀, 진과스, 지우펀 여기는 정말 한 번쯤은 가볼 만하다.
아, 예, 예, 예. 아,
그리고 저는 사실 여기 살면서 친구들이 오면 항상 여기를 가보고 싶어 하니까 수십 번씩 갔었던 곳인데요.
음, 네.
보통 보면은 어, 예류, 스펀, 진과스, 지우펀 요 네 개의 대표적인 곳이 아무래도 이제 택시를 타고 이동해야만 하는, 그 대중교통을 타면은 굉장히 그 이동하고 기다리고 하는데 한나절 이상 소비가 되기 때문에 가뜩이나 이제 해외여행을 와서 시간을 아껴서 써야 되는, 부지런히 움직여야 되는 한국인 관광객들한테는 택시 이 투어가 정말 잘 맞을 수밖에 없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응, 그렇죠. 음,
그리고 보면 보통 네 시간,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이렇게 투어들이 있는데 네 시간 코스로는 이제 그 택시 가이드 하시는 분들이 추천하기로는 그 예스진지 중에 한 곳 정도를 갔다 오면 딱 맞는 시간이어서 어, 예류, 스펀, 진과스, 지우펀 중에 어딜 고르느냐가 상당히 좀 어려운 문제긴 한데요.
네. 네. 음. 네. 네.
저 같으면은 예류는 좀 그, 그 대표적인 그 여왕 얼굴의 바위?
음.
그게 있어서 좀 신기하고 사실은 지질학을 공부한 사람에게는 거기가 어마어마한 보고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거기는 가볼 만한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지질학을 전공하지 않은 저로서는 아, 그냥 바닷가에 희한한 돌이 있는데 이게 좀 멀다 하는 느낌이었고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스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천등을 날리고 이제 글씨를 써서 그 날리는 그게 아주 뭐 다른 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것 중에 하나라 되게 인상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진과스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다 취향에 따라 다르시겠지만 여기서 이백 킬로그램짜리 황금을 만져본다라는 거, 이런 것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기도 하고, 또 진과스는 광부 도시락이라고 해서 예전에 그 광부들이 먹었던 도시락이 유명한데 어, 개인적으로도 사실 광부 도시락이 별게 아니라 파이구판이거든요.
음. 네. 네, 그렇죠.
네, 밥에 그냥
우리 어, 돼지갈비 덮밥.
네, 돼지갈비 튀긴 거를 이제 올려놓은 음식인데, 그 진과스의 그 황금박물관에서 파는 그 파이구판이 제 생각에는 타이베이 제일 맛있는 집하고 우열을 가리기 어려울 정도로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맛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가셨다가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뭐 지우펀은 또 워낙 또 이제 풍경이나 이런 것 때문에 가장 또 사람들이 많이 다니시는 곳이어서 요 네 군데는 사실 어딜 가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 가지
예. 네. 네. 그러니까 처음 오신 분은 여하튼 이 중에서 뭐 하- 하나, 둘 또는 네 개 다 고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처음 오시는 분 같으면은 아무래도 유명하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이제 그 여덟 시간 기준으로 십육만 원이 기본인데, 여기에 이제 한국어를 할 수 있는 이제 운전기사가 붙으면, 네, 그러면은 한 오만 원 정도 가격이 올라갑니다.
예. 네. 어, 가이드님이죠. 그러니까. 예. 네.
근데 이거는 뭐 영어를 좀 하시느냐 아니면 정말 한국어 아니면 안 되겠다 싶은 분들은 한국어 기사를 쓰시면 되는데, 제가 또 강추드리는 거는 이제 예스진지 말고 타이베이 시내를 돌아다니실 때도 어딘가를 갈 때 뭐 예를 들면은 정말 유명한 팥빙수 집에 가서 망고 빙수를 먹고 또 거기서 뭐 펑리수를 사러 가고, 요런 이동 시간과 이동 거리를 이제 대중교통을 타고 다니시거나 택시를 타고 이렇게 계속 다니시는 것보다 어, 택시를 한 대 대절해서 다니면 그게 굉장히 여러 곳을 하루 만에 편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예스진지 교회, 타이베이 교회뿐만이 아니라 타이베이 시내를 여행하실 때도 하루 정도는 그렇게 여행을 하시면 굉장히 편하실 것 같아요.
네. 음. 네. 어, 그래서 시내도 택시 투어가 참 괜찮다라고 하셨고요. 처음 오신 분은 꼭 가게 되는 예스진지 택시 투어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오늘 타이베이 토크 여기서 끝마칩니다. 진행의 백조미였습니다.
노혁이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